이거는 앞뒤 바이크 전화번호 이하밖에 없어요. 먼 길 놀러 오셔서 불미스러운 사고 안 일어나게끔 전방 주시만 잘 해주시고 브레이크만 잘 잡아주시면 안전거리 그대로만 저 화살표서부터 저희 첫 버스 800m 내 추월이 안 돼요. 앞에 바이크가 장난을 치신다거나 무섭다고 브레이크를 잡게 되면은 그 뒤에 티켓 확인이 늦어지게 됩니다. 꼭 손에 들고 계셔주시면 빠른 티켓 확인 후 빠른 탑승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자, 티켓 손에 가지고 들어가시면 미리 준비해 주시고요. 안전벨트.
됐다. 엄마, 물 있다, 야. 뭐야? 벤츠 매치.
브레이크.
처음 타봐. 수빈 진짜 처음 타구나. 너는
앞으로 오세요.
가자.
와, 와.
와, 이쁘다.
천천히 가, 천천히. 내가 키가 있다. 뭔가 무서운데.
아, 추워라. 담배 떨어져.
우와, 빨라! 오, 오. 겨울에 우리 겨울에 한 번 안 타봤나?
어.
아, 짧다, 짧다. 짧아. 비눗방울이야?
아, 비누방울.
오, 예쁘다. <laughs> 와, 신기해. 와, 예쁘다. 아, 냄새 근데.
아, 이거 처음이다. 어? 찰까? 어, 정말 무섭다. 그 가수가 지은 노래야.
와, 예쁘다.
그래.